직장인인데요. 어, 사정이 잘 안 돼요. 어, 여- 여자친구도 그다음에 업소 여성도 다 이상하게 사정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음, 한 몇 분 정도? 뭐, 한 시간?
어, 한, 네, 한, 길 때는 막 삼십 분씩 또 하고, 하게 되고, 그런데 그때 제가 갖고, 제가 받는 느낌이나 그런 쾌락이나 이런 거는 다, 어, 굉장히 좋습니다.
삼십 분, 한 시간? 음, 음, 음,
근데 사정만 안 되는 경우가 대, 대부분이에요.
음, 음, 음.
왜 그런 걸까요?
자위할 때는 어때요?
아주 잘 됩니다.
자위, 어.
지루라고 우리가 얘기하는데, 지루 환자분들의 특징적으로 보면 자위는 잘 돼요. 근데 막상 실전에선 잘 안 되는 거야. 사정이 안 되고. 왜냐면 자위는 어떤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이게 마음의 부담 때문에 그래. 가장 큰 거는. 왜냐, 본인 자위할 때는 빨리 끝나는 게 목적이잖아요. 빨리 끝나고 빨리 쾌감을 느끼려는 거가 문제니까 상대도 없는 거고. 그 본인 만족만 빨리 끝나면 되잖아요. 근데 일단 파트너가 있게 되면 파트너를 만족시켜야 된다는 본인 부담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 남자는 오래 해줘야 되고 상대편을 즐겁게 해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무리해서 끌고 가다 보니까 막상 본인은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요런 경우에는 치료는 우리가 행동치료라고 많이 얘기해요. 심리치료하고 행동치료인데요. 음. 그리고 약물치료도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사실 본인이 올 때 처음에 삽입해갖고 피스톤 운동할 때 잠깐 와요. 그게 클라이맥스 도달하기 위한 그게 샥 오는데 본인이 그걸 죽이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번에 클라이맥스 도달하는 걸 못 찾는 거지. 안 오고 있는 거지, 신호가. 계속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면서 그거 더 이상 오지 않는 거지. 그래서 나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아예 섹스를 두 번 하라 그래. 어, 첫 번째는 본인용. 빨리 쾌감을 느끼고 빨리 사정하는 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파트너를 위해서 해주라는 거야. 안 그러면 힘들어. 그 본인이 사정하려는 느낌이 올 때 빨리 해버려야 돼. 파트너를 위해서 내가 좀 더 뭘 봉사를 해줘야지. 그건 나중에 해줘. 안 그러면 본인도 힘들고 파트너도 힘들어해. 그 다음에 아, 오래 해주면 여자들 좋아하겠지. 아, no. 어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여자들이 아파. 힘들어. 그만해요. 그만 좀 해. 이런다고. 어. 아마 그런 거 많이 경험했을 거예요. 여자들이 놀래서 도망가. 저 오빠 너무 힘들어. 그래. 어.